마인크래프트라는 게임은 매우 무궁무진하고 높은 자유도를 가진 최고의 게임 중 하나라 평가받는 게임입니다. 오래된 역사를 가진 만큼 이 게임에서는 불가능해 보였던 것들을 사람들이 모여 가능케 만든 여러 사건들과 일화들이 존재합니다. 이 중에서도 이번 영상에 소개해드릴 일화는 매우 특별하며 역사적인 일화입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흔히들 봐오셨던 이 그림 속 월드의 시드를 찾게 된 과정과 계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편히 자리에 앉아 감상해 주시길 바라며 이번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은 마인크래프트의 홈이라는 그룹을 아시나요? 이 그룹은 리소스팩의 기본 아이콘인 팩 PNG나 배경화면에 디스플레이되는 월드의 시드 등을 찾아낸 전문성을 갖춘 마인크래프트 유저들이 모인 커뮤니티입니다. 제 영상에서도 이 그룹과 관계자분들을 여러 번 소개해드렸었는데요. 이들은 여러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으며 오늘 소개해드릴 이 그림 속 월드의 시드를 찾는 것 또한 이 그룹의 프로젝트 중 하나였습니다. 이 그림은 마인크래프트 베타 1.3에 추가된 그림으로 여러 그림들과 달리 실제 그림을 모티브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 프로젝트의 리더 중 한 명인 톰은 해당 그림에 존재하는 정보만으론 프로젝트를 시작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 그림을 그린 원작자인 크리스토퍼 제터스트랜드에게 정보를 얻기 위해 연락을 취하였고 2주 뒤 연락이 닿아 본격적으로 프로젝트에 필요한 정보를 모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들이 얻은 정보 중에는 바로 해당 그림에 사용한 월드의 스크린샷 또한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윈도우 스크린샷 기능으로 찍은 사진을 오려내고 조준점을 지운 사진이었는데요. 비록 화질은 낮았지만 이 사진이 갖고 있는 메타데이터로 이들은 큰 수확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 그룹은 인공지능을 만들어 훈련시키면서 해당 사진의 포맷이 JPG 포맷이라는 점을 활용하여 해당 알고리즘을 적용하여 사진의 밝기와 화질을 높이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또한 크리스토퍼는 이 사진이 찍힌 비슷한 시기에 찍어 저장한 또 다른 사진을 보냈습니다. 이 사진은 노치와 함께 멀티플레이 기능을 시험하기 위해 찍어둔 사진인데 이 사진 왼쪽 상단에 위치한 debug 창에서 마인크래프트 버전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 마인크래프트 버전을 토대로 그룹은 여러가지 정보를 얻었는데 이때의 버전은 biome이 존재하지 않아 잔디의 색깔이 전부 똑같았다는 것, 나뭇잎이 썩어서 사라지는 기능은 무작위라 나뭇잎의 모양을 근거로 의존할 수 없다는 것, 또한 시야각 설정이 없었던 버전이라 시야각이 70으로 고정이 되었다는 점. 이들은 이렇게 사진의 밝기를 올려 지웠던 조준점의 위치를 특정하고 원본 사진이 어땠을지 가늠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기에 더해 이들은 달의 모양을 통해 사진을 찍은 플레이어 시점이 북쪽을 바라보고 있었다는 점과 구름의 모양을 통해 Z의 좌표값을 구하였습니다. 마인크래프트의 구름은 사실 하나의 이미지가 천천히 움직이는 형식이라 이렇게 좌표를 추측할 수 있었습니다. 소름돋게도 이들은 이러한 근거들로 사진이 찍혔을 당시의 게임 시간까지 알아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들은 꽃에 대한 정보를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저 장식으로 쓰이는 이 꽃이 과연 왜 중요했을까요? 꽃이 몇 개 어디에 어떤 모양으로 생성되냐는 정보는 매우 중요했습니다. 나무 또한 중요한 단서가 되었겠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나뭇잎이 썩어서 사라지는 기능은 무작위라 이 사진을 찍었을 당시 나무들의 모습이 변했었을 수 있었기에 프로젝트의 답을 찾는 데 도움이 되진 않았습니다. 사진에 포함되었던 몹인 양 두 마리 또한 해당 버전에서는 몹이 무작위로 스폰되어 쓸모가 없었습니다. MinecraftAthome 그룹은 월드를 구현해보기도 하고 흙블럭들의 높낮이를 통해 세밀한 데이터들을 모았습니다. 이를 통해 플레이어가 위치하였던 좌표도 어느 정도 특정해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꽃이었죠. 마인크래프트의 홈은 자신들이 갖고 있는 좌표값들을 근거로 해당 위치에 꽃들이 있는 시드를 찾도록 프로그램을 돌렸지만 이상하게도 결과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유인 즉슨 이들이 특정했다고 생각한 좌표는 사실 틀렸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이것을 몰랐던 당시 이 그룹은 프로젝트를 진행하던 도중 난항을 겪고 어쩔 줄 몰라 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앤드류라는 유저가 이 프로젝트에 마침표를 찍었는데요. 바로 그가 시드를 찾아냈기 때문입니다. 그는 MinecraftAthome 그룹이 찾아낸 증거를 토대로 새로운 방식으로 꽃을 활용하여 찾아냈는데요. 꽃 무더기가 Y68이고 구름으로 얻은 확실한 좌표인 Z좌표가 일치하고 있어선 안 되는 곳에 꽃이 존재하는 시드를 쳐내는 식으로 초당 360억 개의 시드를 확인하여 2시간 반 만에 80개의 후보 시드를 찾게 되었습니다. 이후엔 쓸모없다고 생각했던 나무를 활용하여 확실하게 찾아냈습니다. 이로써 이 그룹은 그저 장식으로만 여겨왔던 그림 속 시드를 찾아내는 여정을 마쳤습니다. 현재 이 그룹은 슈퍼 스매시 브로의 마인크래프트 트레일러에 나왔던 월드의 시드를 찾고 있으며 10년 전 만들어진 마인크래프트 공식 트레일러 속 시드를 전부 찾아내서 트레일러를 재구현하는 프로젝트 등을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과연 이 그룹은 또 어떠한 대단한 발견을 할까요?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